AMX!
안녕하세요. AMX e스포츠 챔피언십입니다. 오늘은 저희 대회 선발전인 mx5 츠쿠바 서킷 공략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Attack 전 마지막 코너는 최대한 바깥쪽에 붙어서 주행하다가 CP를 늦게 가져오는 탈출 위주로 공략해야 합니다. 이렇게 주행을 시작하면 main straight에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화면 중앙에 보이는 밝은색 부분이 첫 코너의 braking point입니다. 첫 코너는 직진 brakeing을 짧게 가져가고 바로 trail braking을 합니다. MX-5는 출력이 높지 않아서 거의 모든 코너를 이런 식으로 주행해야 하는데요. S자 구간에서는 최대한 직선을 유지하고 화면에 보이는 우측 연석이 braking point입니다. 이 구간에서 4단으로 upshifting하는 선택을 할 수 있지만 그 구간이 길지 않기에 3단을 유지했습니다. 코너 안쪽에 연석을 깊게 탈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연석 녹색 부분을 왼쪽 바퀴로 탈 수 있게 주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쪽 apex를 바라보면서 왼발 brakeing으로 코너에 진입합니다. 이때 brakeing은 속도를 줄이는 brakeing이 아니라 하중을 앞으로 옮겨서 front grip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연석을 밟기 직전 엑셀을 빠르게 가져가서 이후 나오는 flat out을 최대한 활용하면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코너는 bank가 큰 헤어핀으로 다양한 라인으로 주행이 가능한데요. 도로 좌측 초록색 연석이 끝나는 지점을 braking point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bank를 최대한 활용하여 CP를 중간 지점으로 주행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코너 탈출은 약간 늦으나 진입 속도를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코너 다음 직선 구간이 길기 때문에 일반적 헤어핀이라면 무조건 CP를 늦게 찍는 것이 좋으나 큰 bank를 활용하면 이런 주행도 가능합니다. 마지막 코너는 고속 코너이면서 R값이 상당히 큰 코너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파란색 블럭을 지나는 순간이 braking point입니다. 역시 탈출 위주로 CP를 늦게 찍어야 하지만 그렇다고 거리를 멀리 가져가면 lap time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미리 붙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마지막 코너의 탈출에서는 마지막에 보이는 연석을 스치듯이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츠쿠바 서킷 공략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언제나 이론보다는 연습이 lap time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점을 명심하세요. 여기까지 AMX e스포츠 챔피언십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